안녕하세요. 뉴맨 안미영입니다. 뉴맨으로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을까요? 1. 발기력이나 발기강직도. 2. 관계시간 연장이나 조루개선. 3. 사이즈 굵기나 귀두 확대. 4. 잔뇨감, 빈뇨감 등 전립선 문제. 5. 기타. 네, 말 그대로 5번 기타에 해당되는 분들은 남이 보는 일반적인 효과가 아니고 나한테만 일어나는 특수한 경우입니다. 팔저림이나 허리 아프던 게 없어졌다거나 링을 끼고 라운딩을 나가면 더 힘이 실어진다거나 아픈 부위에 링을 올려놓으면 통증이 사라진다거나 등등 아주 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뉴맨으로 효과를 본 분들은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고 하시는데요. 오늘 소개할 후기 또한 그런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제목, 6년 전 뉴맨으로 효과 보고 감격했던 이유. 저는 항상 뉴맨으로 나만큼 효과 본 사람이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는 50대 남자입니다. 뉴맨을 구입할 때 제 몸 상태는 사고로 철심을 박아 제대로 일어나서 걸을지도 모를 정도로 위급한 상태였는데 아내의 기도와 천운으로 일어나 걷게 되고 뉴맨으로 성생활도 가능해졌습니다. 제가 뉴맨으로 효과를 본 이후 많은 사람들을 소개시켜줬지만 저도 남을 소개해주면서 안 좋은 말도 듣기도 했습니다. 효과를 보기까지 진득하게 기다리는 사람이 있는 반면 다단계 물건이라도 파는 것처럼 소개해준 저한테 언제 무슨 효과가 있느냐고 안달하는 사람도 있어서 지금은 아주 친한 사람한테만 소개해줍니다. 아주 친한 사람은 그래도 제 몸 상태가 어땠는지 알기 때문에 바로 옆에서 기적을 보았으니까 믿고 꾸준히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워낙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사이즈가 굵어지는 건 기대도 하지 않았고 건강이 우선이라 무리하게 성생활을 하지도 않았는데 이제 뉴맨 6년이 넘어가다 보니 몸도 많이 건강해지고 뉴맨 치수도 커져서 뉴맨 프로로 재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뉴맨 프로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6년 전 뉴맨으로 처음 효과 보았을 때의 감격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병원 생활 오래 한 분들은 이해하실 거예요. 답답한 생활에 아주 사소한 변화라도 얼마나 희망을 주는지요. 휠체어에 오래 앉아 있다 보니 소변 보기도 수월하지 않아 불편했는데 소변부터가 시원해지니 기분부터가 삶의 의지가 생기고 어느 순간 새벽 발기가 되니 이상하게 병실 사람들이 봐줬으면 하는 마음도 생기고 물리치료할 때 빼놓으면 장난감을 뺏긴 어린아이처럼 허전했던 마음들이 새록새록 기억이 납니다. 뉴맨 프로로 사이즈를 크게 해서 재구매를 해도 6년 전 뉴맨을 했던 기억이 나서 후기를 끄적여봅니다.
네, 오랜만에 오신 것도 반가운데 후기를 또 올려주셔서 뭐라고 감사 인사를 해야 할지요. 고객님의 후기는 오래되었지만 바로 지난주 일처럼 기억이 선명합니다. 워낙 특별한 상황이었던 분이시라 제 블로그나 영상에도 소개를 했던 분인데요. 이전 후기를 다시 읽어보니 오랜 병상 생활 중에 걸을지도 모를 암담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고객님의 강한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물론 남편을 위해 기도하면서 간호해주신 배우자님의 공도 크고요. 제가 이분의 후기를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뉴맨프로가 최고라는 뜻이 아닙니다. 만일 다른 방법이 있다면 당연히 그 방법을 써보시는 것이 좋겠지요. 그러나 안 될 경우는 돈과 시간, 희망을 잃게 됩니다. 뉴맨프로는 2주 동안 착용 후 효과 불만족 시 이유 없이 환불되는 제품이니 고객님께서 손해보실 일은 1도 없어요. 뉴맨프로를 먼저 시작해보시고 그래도 안되면 다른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뉴맨프로 안미영입니다. 감사합니다.